배달 떡볶이 팔 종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대로 얘기를 해줘야 돼. 진짜 할머니가 해준 것 같아요. 칠십육 세 정도 되신 할머니께서 어묵은 어묵 맛이에요. 아, 맛있다. 지금 제 얼굴에 좀 자국이 좀 있나요? <laughs> 아, 오늘 녹화를 두 개 하는데 에, 좀 기대고 잤더니 이렇게 됐으면 죄송합니다. 이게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노화입니다. 많이 늙어서 그래요. 너희들은 안 늙니? 니들도 늙어. 야, 앞에 떡볶이가 있는데 오늘 떡볶이 리뷰하는 겁니까?
오늘은 배달 떡볶이 팔 종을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소개해드리는 리뷰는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이에요. 그러니까 제 나이와 사월의 날씨, 가요 리듬, 궁합, 운세, 타로점 이런 것들이 저의 어떤 그 맛의 평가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저는 사뭇 다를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달 떡볶이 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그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시켜 먹는 떡볶이는 아니지만 간간인가? 그 집은 진짜 맛있어서 추천했죠. 맛있어가지고. 근데 떡볶이를 제가 개인적으로 시켜 먹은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아이가 시켜 먹을 때 엽떡? 엽떡에 거기 치즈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옆에서 주워 먹었던 기억은 나는데 떡볶이가 또 사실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솔직히.
완전 인기템만 엄선을 했거든요.
어디, 어디서 인기 있는 건데?
저희 젊은이들 사이에서.
늙은이들은. 이거 뭐야?
응급실 국물 떡볶이에 치즈 추가를 한 거고요.
음. 이게 에머전시 룸 떡볶이에요. 일단 큰 접시에 꽉 차 있고 국물이 좀 은근히 많이 있고요. 그 위에 치즈가 있습니다. 안에 구성이 어묵이 있고요. 새끼 소세지 있고요. 그다음에 새끼 만두, 수제비인가? 국물을 한번 맛을 볼게요. 아우, 맵다. <coughs> 좀 매운맛이 좀 세고요. 뒷맛이 약간 쓴맛이 나네요. 자, 떡볶이. 음, 떡볶이는 밀떡이에요, 밀떡. 음. 알고 있는 일반적인 매콤달콤한 떡볶이 맛이에요. 치즈가 있으니까 좀 치즈를 좀 섞어야 되지 않을까요?
절대 굳지 않는 치즈로 유명하대요.
절대 굳지 않는다고요? 일단은 지금은 굳어있진 않고요. 이게 치즈예요. 예. 음. 어, 치즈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 치즈가 우리가 떡볶이에 들어갔던 그런 치즈가 아니라 약간 무슨 생치즈 같은 느낌도 들고, 어, 맛있네. 이거 다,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어, 그 치즈가 맛있다. 음, 좀 매워요. 치즈와 함께 먹으니까 맵거나 그런 게 확실히 없어졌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그거 추가하려면 삼천 원 더 내야 돼요.
내면 되잖아. 치즈는 무조건 넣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아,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데. 맛있네.
다음은 청년 다방의 불향 차돌 떡볶이고요.
청년 다방에서 왜 커피를 팔아야지 왜 그 떡볶이를 만드는 거야? 청년들이 힘이 넘치다 보지. 일단 보기에는 튀김 만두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 차돌배기 그 고기가 들어있고 파채가 있어요. 이 안에도 메추리알이 있고요. 어묵 있고요. 아, 라면이 또 있네요. 라면이, 라면이.
에이씨. 시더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디 갔지? 경호야 어디 갔지? 아, 모르겠. 다행히 핑크색이라서. 일단 떡이 좀 기네. 이 정도. 아까 잘라놓은 거 어디 갔어? 아이, 또 섞였네. 씨. 또 잘라야 되잖아 이거. 아, 이거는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건 좀 잘라 먹는 것도 좀 귀찮네요. 차돌하고 파절이하고 이렇게. 음. 고깃집에 온 것 같아요. 고깃집. 얇게 썰어가지고 불향이 많이 나요. 거기에 파가 들어가니까 거기에 떡볶이까지 섞이니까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떡은 어때요?
아니, 떡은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밀가루 떡이 또 거기서 뭐 쌀떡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잘라 먹는 게 좀 귀찮다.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매운맛이 좀 덜해요. 빨갛게 하는 불고기 있잖아요. 거기에 파절이와 그다음에 초장 찍어 먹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일타 쌍피가 아니고 일타 삼피. 떡볶이도 먹고 싶은데 고깃집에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청년다방 합격.
떡볶이에 술은 안 드시죠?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반주라거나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술을 이렇게 아주 좋아하지 않고 딱 잡아서 오늘 할명수 회식이다. 그때 무지하게 먹어요. 근데 이 차 때 니들이 노래방 안 간다고 해가지고 기사 엄청 뜬 거 알아요? 내가 라디오에서 얘기했거든? 기사 엄청 떴어. 진짜 엠지 회식 충격이었어. 술도 안 먹고 술도 딱 한 잔 안 먹더라고. 고맙긴 해. 많이 안 나오니까. 그냥 흥이 안 나.
보드게임 카페 가자고 했잖아요.
보드게임 카페를 왜 가? 안 맞는다, 안 맞아.
자, 다음은 배달 떡볶이계 일 타고요. 동대문 엽기 떡볶이에 마라 떡볶이.
어, 일단 마라떡볶이는 마라 향이 납니다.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또 호불호가 있죠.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다음에 위에 보니까 떡이 있고 어묵이 있고요. 새끼 소세지 있고요. 통유부, 유부. 아, 당면이 있네요. 당면. 굉장히 두꺼운데 이 당면이 뭐죠?
만져보셨잖아요, 손으로.
당면. 당면.
분모자.
아, 분모자. 이게 분모자로 만든 거야?
분모자 당면.
그러니까 이게 당면 이 재료가 뭐야?
당면.
자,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전 마라를 아주 좋아하진 않습니다. 음, 마라 떡볶이네요. 맵거나 그거는 중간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주 맵진 않습니다. 예, 유부. 음, 유부 맛있, 유부 맛있네요. 근데 저도 마라탕을 먹어봤지만 이 당면이 진짜 중요해요. 당면. 이 마라의 그 매콤한 향이 스며들거든.
음, 이번 두꺼운 당면. 음, 그 두꺼운 당면은 떡볶이 같아요, 떡볶이. 중국 당면이 훨씬 맛있어요. 어. 제가 마라를 좀 싫어하는 게 향이 너무 세고 좀 맵잖아요. 이것도 좀 그렇긴 한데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마라 향과 마라 맛이 나요. 잘 만들었네. 중국 당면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합격입니다. 예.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이, 이분들도 장사를 하는데 맛없는 걸 만들게. 누구세요?
다음은 신전 떡볶이의 치즈 떡볶이예요. 약간 달콤한 맛이 특징이고 치즈 토핑이 맛있어서 무조건 치즈 떡볶이로 시켜 먹으면 돼요.
앞에서도 치즈 되게 맛있었는데 여기도 치즈가 좀 생명이에요? 어, 치즈가 이렇게, 어, 치즈가, 오. 그리고 안에 내용물은 떡볶이하고, 음, 떡볶이하고 떡볶이밖에 없네요. 음, 치즈 좋은데요? 이 치즈가 매콤달콤한 떡볶이 소스에 들어가니까 잘 어울려요. 치즈가 약간 두부 같기도 하고 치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매운맛이 덜하네요.
살짝 카레 맛이 나진 않아요?
그런 느낌이 얘기하니까 느끼겠는데 먹을 땐 잘 모르겠는데? 음. 어, 그렇네. 카레나 후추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이 맵기가 저한테 좋아요. 이 맵기 뭐예요?
중간 맛.
음, 중간맛 좋아요. 저도 인기도 중간이잖아요, 지금. 중간만 가면 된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얘기했거든요. 진짜 중간만 갔어요. 맛있다, 이거.
여기 튀김 오뎅도 진짜 유명한데.
음, 가서 먹어.
다음은 삼첩분식의 바질 크림 떡볶이고요. 바질에 새우랑 베이컨이 듬뿍 들어간 크림 떡볶이로 인기가 진짜 많대요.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바질 크림 파스타네. 파스타 면 대신에 떡볶이를 넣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색깔을 보면 바질 크림으로 되어 있고요. 꼬마 소시지 들어가 있고요. 베이컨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새우가 이렇게 됐어요. 새우. 예, 크진 않습니다. 떡볶이가 있어요. 떡볶이가. 어, 바질 향도 확 나고 굉장히 크리미하고 맛있네요. 바질 크림 파스타를 좋아하는데 그 느낌이 그대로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 음. 면 좀 삶아라. 면 넣으면 너무 맛있겠네? 진짜?
면은 분모자나 넓적 당면만 추가가 가능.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음. 어우, 이게 제일 맛있네. 계속 떡볶이 먹다 이거 먹으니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지금. 솔직히. 맨날 밥만 먹다가 어느 날 갑자기 라면 먹으면 맛있잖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이거 싸리깐 그 이태리 느낌, 이태리 느낌. 계속 손이 가네요.
시켜 드실 거예요?
이건 내가 시켜 먹고 싶네요, 진짜. 이 가게랑 저랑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선배님은 밀떡 파세요? 쌀떡 파세요?
넌 쌀떡. 나는 밀떡이 좀 미끌미끌해서 싫어.
그럼 떡 파세요? 어묵 파세요?
떡파. 어묵은 이렇게 너무 오래 떼면 뭉글뭉글해져가지고 맛이 없어. 떡파인데 난 쌀떡.
자, 이번에 쌀떡입니다.
아, 드디어 왔네요. 예. 제가 쌀떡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점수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할매 떡볶이에 가래떡 떡볶이.
아, 약간 성의가 좀 없어 보여요. 그냥 가래떡 하나 있고요. 계란 하나 있고요. 이게 끝이에요. 한번 볼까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완전 다, 완전 다, 다 묻었다, 이거. 아이고, 이건, 이건, 이건 빨아야 되겠다. 아, 시작이 오기 전에 빨리. 어, 시작이 왔네. 어, 미안하다, 야. 보여드릴게요. 알계란, 어묵 하나 있고요. 파 하나 있고, 파. 가래떡이 크게 두 개 있어요, 두 개. 아, 세 개 있네요. 가래떡 세 개. 가래떡이 너무 크니까 좀 자를게요. 이 남는 건 다 같이 우리 제작진이 먹을 거예요. 다 저녁 안 먹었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할머니가 해준 그런 떡볶이 맛이에요. 그 앞에 것들은 요리사가 한 것 같으면 이거는 진짜 할머니가 해준 것 같아요. 할머니, 칠십육 세 정도 되신 할머니께서 손자를 위해서 해주시는 그런 떡볶이에요. 그러니까 가래떡도 냉장고에 있는 거 꺼내서 집에서 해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음, 어묵은 어묵 맛이에요. 계란을 넣어서 양념을 넣어가지고, 아, 맛있다.
국밥 드시는 줄.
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네요. 기존의 떡볶이하고 좀 차별화된 느낌 있죠? 뭔가 좀 다르다. 매운맛으로 이렇게 저 맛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떡볶이 자체의 양념이 고추장이 더 많이 들어간 집에서 만들어진 그런 느낌. 우리 할매 맞네요. 할매! 이 할매!
근데 명수네 떡볶이는 그 실물 떡볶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아, 없어요, 없어요. 예. 맵고 달콤한 명수네 떡볶이 아싸!
근데 왜 하필 떡볶이예요?
광고를 좀 보고 좀 한참 떡볶이가 이제 많이 프랜차이즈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되겠다 하고 했는데 실제로 컨택이 왔어요. 터무니없는 가격이라서 안 했던 기억이 납니다. 후회됩니다. 아, 그때 그냥 할 걸. 아씨, 내가 안 하면 남이 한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로제 떡볶이의 양대 산맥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쪽이 배떡이고 이쪽이 태리로제 떡볶이.
근데 보기에는 색깔이 거의 얼추 비슷해요. 태리로제 떡볶이에는 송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요. 좀 긴 거. 베이컨 있고요. 베이컨. 치즈떡도 있고. 떡볶이의 크기는 뭐 비슷하고요. 배떡 볼게요. 배떡. 롱 소세지 아니고 그냥 새끼 소세지. 쇠소. 그 다음에 베이컨 있고요. 베이컨. 그냥 밀떡 같아요. 이게 떡볶이 들어가 있고. 이제, 이제 맛이 중요하겠죠? 맛이. 음. 떡볶이의 질감이나 식감은 비슷해요. 소세지. 로제 스파게티의 그 로제 소스에 그냥 소세지 맛이에요. 이거 좀 길어요. 자. 아, 이 맛이 다르네.
오.
긴 소세지잖아요. 대접받는 느낌이 좀 있어요. 좀 더 쫄깃쫄깃한 게 더 막 식감이 더 좋네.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소스가 중요해요. 소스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맛이 달라. 배떡 소스예요. 아, 태리로제.
음. 소스의 맛이 달라. 똑같은 크림인데 배떡이 고추장 맛이 좀 더 나요. 더 나. 그럴 수밖에 없네. 색깔이 이게 약간 좀 붉잖아요. 고추장이 좀 더 들어갔고 이건 고추장이 덜 들어갔어요.
어느 소스가 더 마음에 드세요?
아, 이게 아, 모르겠네. 잠깐만. 아, 이게
진짜죠.
제대로 얘기를 해줘야 돼. 좀 더 크리미한 맛이 이게 더 강하고 매운맛이 좀 이게 좀 덜해요. 고추장에 약간 매운맛을 더 원하시면 이걸 하시고 로제 소스에 더 가까운 맛을 느끼려면 이걸 드시면 돼요. 저는 로제 떡볶이라고 하면 크리미한 그런 토마토 스파게티 그런 로제를 생각할 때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둘 다 맛있네요. 여러분들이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 예,
태리로제가 오백 원 싸요.
당연하죠. 고추장이 덜 들어갔잖아요.
크림을 더 넣을 수도 있죠.
어? 그럴 수도 있겠네.
배달 떡볶이 팔 종 리뷰해봤는데요. one pick을 뽑을 시간이 돌아왔거든요.
바질 크림 떡볶이가 갑자기 다른 느낌이 나오니까 그게 기억에 남아요. 우리 할매가 진짜 우리 할머니도 좀 생각도 나고 집에서 바로 떡볶이라도 해줄게 하고 하는 그 맛이 담겨 있어서 그 두 가지가 좀 기억이 남습니다. 저는 씨에프나 광고를 노리고 얘기한 건 전혀 아닙니다.
다음에 또 리뷰하면 뭐 또 하고 싶으세요?
얘네들이 짜. 꽃등심 이런 거 없어? 꽃등심?
곱창, 짬뽕.
아, 안 먹어, 진짜. 짬뽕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아유.
족발.
아, 족발 싫어해, 나.
햄버거?
한 번 너나 먹어라. 이거 응원봉 아니야, 응원봉? 나 여기서 몇 개 다 알아. 콩지파치, 콩콩지파치. 헤이! 최대대 윤정민, 윤성수, 문준희, 권승병, 김현우, 김현우, 서성호, 부승관, 최한솔, 이진희, 세븐틴! 우! 제가 잘못했습니다. 미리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사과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